안녕하세요. 중고차 일 번지의 김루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가 대비 육십 퍼센트나 감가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다고 연식 키로수가 상당히 안 좋을 것 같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크나큰 오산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십팔 년 팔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지금 판매 금액 먼저 말씀드릴게요. 현재 삼천백삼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차량을 비교해봐도 지금 요 단가 절대 만나볼 수 없고요. 요 키로수 때 구매하시려면은 삼천 중반대로 올라가셔야 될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인기 많은 흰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은 정확한 명칭은 캐딜락의 엑스티 파이브 삼 점 육 플래티넘 AWD 사륜구동 차량 준비 한번 했습니다. 자, 이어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 건데 보신 것처럼 트렁크랑 백판은 아쉽게도 교체가 있지만 중고차를 사는 묘미는 저렴하게 사는 거죠. 주행상 전혀 지장 없는 사고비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어서 미세누유 불량 없이 깔끔한 성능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어떠셨나요? 키로수가 너무나도 짧고 연식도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민트급입니다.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전면부 보셨을 때 너무나도 럭셔리합니다. 이 캐딜락은 지엠사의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해서 정말 고급지게 만드는 차량인데요. 보신 것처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헤드램프입니다. 약간 사자의 송곳니를 연상케 하는 안개등까지 쭉 뻗어있는 이 라이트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당연히 백화 현상도 없고 이 라이트 스톤 칩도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이 캐딜락에서 가장 판매율이 많았던 차량이 씨티식스 그리고 엑스티파이브, 에스컬레이드 이 세 가지로 손꼽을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자, 그건 이따가 하나하나 저랑 풀어가시고요. 이어서 그릴 한번 보시면은 이 캐딜락의 엠블럼의 형상을 한 이 방패 모양의 그릴 또한 정말 멋스러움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전방 카메라를 볼 수가 있는데 어라운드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 쪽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서는 하자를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저랑 같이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패밀리로 너무나도 훌륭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국산 차량 비교했을 때는 이제 한 산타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타이어와 휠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보신 것처럼 이십 인치의 크롬 휠 보여주고 있고요. 앞뒤가 전부 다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지금 측면 라인 보시면은 이 럭셔리함의 끝판왕은 크롬을 가장 많이 쓴 겁니다. 보신 것처럼 휠 뿐만이 아니라 이 필러 부분과 하단부 스커트 쪽에도 크롬을 정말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아, 진짜 비싸 보인다 라는 효과가 정말 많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 한번 보시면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현재 생활 피피에프로 인해서 손톱 기스 방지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현재 컴포트 액세스 버튼 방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 보신 것처럼 사각지대 경보 센서까지 불빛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부도 큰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 테일 램프가 연상케 하는 차량들이 정말 많아요. 제네시스의 이큐구백, 재규어의 엑스제이 등등 일자로 쭉 직각으로 뻗어있는 이 고급짐의 테일 램프, 그리고 입체감 또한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엘이디 테일 램프 위로 지금 유리가 솟아 올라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체감 너무 훌륭했고요. 이어서 지금 틴팅 같은 경우에는 현재 레인보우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는 전면부와 같이 이 캐딜락의 방패 형상을 한 듯한 이 쏠려 있는 듯한 방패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단단함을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하단부 쪽 보시면은 현재 사각 팁이 양쪽으로 빠져 있고요. 이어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 사륜구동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신차가가 무려 칠천 중반대에 육박했던 차량, 전동 트렁크 없으면 너무나도 서운하겠죠. 부드럽게 작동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충분히 수납하기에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이 트렁크에 이 알루미늄 가니쉬 쪽에 이렇게 ambient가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 그냥 트렁크를 열자마자 벌써부터 고급짐이 풍겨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 쪽 보시면은 현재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내장재 영상 보시는 그대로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엑스티 파이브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빠르게 실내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빼먹었습니다. 이 카메라 렌즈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어? 후방 카메라는 하나인데 왜 두 개가 있을까? 실내에서 바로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천장 내장재가 알칸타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와, 진짜 이게 신차가 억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고급짐 만나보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블랙톤으로 인해서 실내 일체감까지 만나볼 수 있었고요. 이어서 잠깐 앞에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여긴마저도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크롬과 이 안에 보시면은 골드 카본 무늬로 되어 있는 이 고급짐의 몰딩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현재 차량키 먼저 말씀드리면, 자, 지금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자, 이지 액세스로 인해서 시동을 걸기 전에는 정말 편안하게 넓은 자세로 탈 수 있지만 시동 걸었을 땐 저의 포지션에 맞춰주는 이지 액세스까지 만나보았습니다. 빠르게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현재 슈퍼비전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진짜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경고등 나와 있는 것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자, 이 차량 삼천육백 씨씨의 육 기통 엔진인데 이 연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고속 타셨을 때 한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 도심에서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알피엠 떨림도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핸들 위쪽 보시면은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진짜 잡을 데가 너무 많아요. 그립감을 정말 잘 만든 것 같은데 위에 잡아도 되고 여기, 여기 어디를 잡아도 그립감이 훌륭합니다. 자, 이어서 핸들 보시면은 여기마저도 골드 카본 무늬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오른쪽엔 핸들 리모컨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 하단부에는 전방 추돌과 차선 이탈 시스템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우측 한번 보시면은 오토 레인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오시면은 오토 라이트와 auto high beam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부로 좀 내려오시면 현재 전동 핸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 한번 오시면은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넘어오시면은 앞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메모리 시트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로 넘어오시면은, 자, 일단 요 센터 fascia 디자인이 약간 운전자 쪽으로 쏠려 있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프로젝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유에스비를 연결하셔서 핸드폰과 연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신 것처럼 양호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이어서 어라운드 시스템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현재 오토 에어컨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이 방패 모양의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현재 컵홀더 두 개 보여주고 있는데, 사용을 안 하실 때는 닫으시면은 이 가죽 트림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한층 더 세련됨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 현재 전자식 기어봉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시면은 깊숙하게 빠져있는 수납 공간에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로 올라오시면은 이씨엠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아까 렌즈가 두 개였는데 그 하나는 무엇일까? 요거를 잡아 당기게 되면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 모니터를 껐을 때는 솔직히 요만큼밖에 안 보입니다. 하지만 사각지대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사고 방지, 주행하실 때도 여기 켜지기 때문에 사고 방지에 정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위쪽 한번 보시면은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 일단 sunshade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염되거나 말림 현상이라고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연식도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도 겨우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컨디션이 좋았지 않았나 싶고요. 이어서 선루프도 정상작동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퍼펙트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의 마이크가 바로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 연결하셔서 통화하실 때도 잡음 없이 잘 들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습니다. 옵션도 정말 가득했는데요. 빠르게 이 열로 넘어갈게요. 자, 현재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B 필러랑 맞물려 있습니다. 뒤로 충분히 빼진 않았지만 그래도 legroom과 헤드룸에 어느 정도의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트 포지션이 뒷좌석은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시야가 전부 다 보이는데요. 이 쾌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트 컨디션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보신 것처럼 지금 잔주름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아무래도 얼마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감이 현저히 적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 보시면은 지금 뒷좌석에도 열선과 공조기 그리고 에어 벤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은 현재 컵홀더 두 개만 탑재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지금까지 엑스알엑스의 후속작인 엑스티 파이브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솔직히 삼천 초반에 십팔 년식의 사만 탄 사륜 휘발유 SUV, 요만한 스펙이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육십 퍼센트 감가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마지막 내연으로 선택하셨다가 진짜 이, 삼 년만 잘 타시고 전기차로 넘어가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캐딜락 같은 경우에 수리비 걱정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엠사죠. 쉐보레랑 호환되는 부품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빠르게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현재 유압식으로 개방할 수 있는데요. 이 외관이나 실내나 엔진룸이나 어느 하나 깔 게 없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했고요. 빠르게 엔진음도 들려드릴게요. 와, 너무 조용하네요. 지금 본네트를 안 닫아도 될 것 같아요. 보신 것처럼 엔진 커버 떨림도 보여지지 않았고요. 규칙적이고 잡소리가 아예 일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십팔 년에 사만 킬로미터 탄 요 엑스티 파이브 플래티넘 AWD 차량을 삼천백삼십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뭐 독일 삼 사가 좀 질리신데 좀 하차감 느낄 수 있는 럭셔리한 SUV 없을까? 요 차로 고민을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